봄51. 평소에 징징거리지 않고 군정거리지 않고 침묵으로 무심으로 살면, 탐욕이 없이 머리와 입을 닫아 걸고 가만히 있어 봄으로 심장을 주시하여 심장과 통하며 고요하게 살면 머리가 텅 빈 침묵의 사람이요 무심의 사람이고, 머리가 서늘하고 수족이 뜨거워 마음과 몸이 안정되어 따스한 가운데 시원함을 느끼는 건강한 사람입니다. 사량분별이 사라져 선악미추 시비장단을 가리지 않고 모조리 포용하는 기국이 큰 사람이 되면 못마땅하거나 언짢은 일이 없으니 징징거리지 않고 군정거리지 않아서 투덜대거나 짜증을 내지 않으니 천성과 본성을 잘 보존하여 순하고 부드럽고 어질고 자비로우니 얼굴이 일그러지지 않고 음성의 고저장단이 절도에 맞아 앞소리와 뒷소리가 서로 부딪혀 끊어지지 않고 서로 연결되어 갈라지지 않아서 바라만 보고 듣기만 하여도 좋은 사람, 아름다운 사람입니다.
봄 51. 평소에 징징거리지 않고 군정거리지 않고 침묵으로 무심으로 살면 탐욕이 없이 머리와 입을 닫아 걸고 가만히 있어 몸으로 심장을 주시하여 심장과 통하며 고요하게 살면 머리가 텅 빈 침묵의 사람이요 무심의 사람이고 머리가 서늘하고 수족이 뜨거워 마음과 몸이 안정되어 따스한 가운데 시원함을 느끼는 건강한 사람입니다. 사량 분별이 사라져 선악미추 시비 장단을 가리지 않고 모조리 포용하는 기국이 큰 사람이 되면 못마땅하거나 언짢은 일이 없으니 징징거리지 않고 군정거리지 않아서 투덜대거나 짜증을 내지 않으니 천성과 본성을 잘 보존하여 순하고 부드럽고 어질고 자비로우니 얼굴이 일그러지지 않고 음성의 고저장단이 절도에 맞아 앞소리와 뒷소리가 서로 부딪혀 끊어지지 않고 서로 연결되어 갈라지지 않아서 바라만 보고 듣기만 하여도 좋은 사람, 아름다운 사람입니다.